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유나입니다. 자, 내일 개장을 앞두고 또 많은 분들이 젬백스에 대해서 기대감이 굉장히 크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걱정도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이날 따라잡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월요일날 주가가 오를까요, 내릴까요? 또 질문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월요일날 그리고 다음 주 전반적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 우리 마감 같은 경우에는 14.29%로 마감을 했고 시간에서 또 1% 상승을 해보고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금요일날 나왔던 상승이 좀 뜬금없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이슈가 나와서 지금 상승한 걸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이슈 나왔어요? 자, 이날 이제 우리 젬백스의 psp 치료제 임상 결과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가 임박한 가운데 뭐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에 대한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면서 긍정적인 이슈가 나왔죠. 자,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내용을 풀어낸 이슈 때문에 상승을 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아, 이게 진짜 갈롬이구나 이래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이슈가 뭐 갑자기 금요일날 나왔어요? 아니죠. 이런 기대감에 관한 이슈는요, 긍정적에 관한 이슈는요, 우리 그저께도 나오고 떨어질 때도 나오고 막 이게 고가를 찍을 때도 나오고 올라가는 중에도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주가 상승이 일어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갑자기 뭐 재탕이 돼가지고 이게 14% 오르고 시간외까지 1% 오르는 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우리 이슈 때문에 상승한 거 아닌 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히려 금요일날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좀 우려하고 있던, 이 불안해하고 있던 이 신주인수권 관련해서 이 BW가 우리 이제 이 권리를 행사하겠습니다라는 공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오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얘네가 아직 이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자기들이 팔 수 있는 날짜에 맞춰서 세력들이 주가를 인위적으로 좀 컨트롤하고 있다. 자, 대신에 우리가 이 신주인수권, 이 BW 전환 공시가 나오게 되면요, 공시가 나오고 나서 이 텀이 하루밖에 안 돼요. 우리가 이제 공시가 뜨고 나서 날짜상으로는, 이 날짜에 찍히는 상으로는 3일 뒤에 이게 상장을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얘네가 매도할 수 있습니다라고 찍히는데, 얘네 권리공매도라는 걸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이 권리공매도가 뭐야? 이렇게 날짜 언제부터 팔 수 있습니다가 정해져 있다는 애들은 이거를 전부터 팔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3일이 찍히지만 권리공매도 때문에 하루밖에 텀이 안 남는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브리핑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막 1, 2%에 목매달아서 여기에서 팔아야 될까 저기에서 팔아야 될까 이게 아니라 소탐대실 할 게 아니라 금요일날 절반 매도하고 이제 분할 매도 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오늘 지금 이제 제 영상을 막 급하게 찾아보신 분들 입장은 어때요? 아니 이게 뭐 권리공매도가 어쩌고 뭐 BW가 뭐 신주인수권 이거 권리 행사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사실상 개인분들이 내가 젬백스가 좋아서 샀지만 권리공매도가 BW가 어쩌고 해서 산 사람은 없기 때문에. 자, 그래도 다행인 건요. 오늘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나 공시 볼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도 이해할 수밖에 없게끔 제가 정말 쉽게 우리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이해할 수밖에 없게끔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 집중해 주시면 지금 여기 제 영상을 모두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고가 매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이 매도 날짜가 너무나도 확실하게 근거 있게 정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야지 이 고가 매도뿐만 아니라 재매수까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날짜가 왜 정해져 있는 거고 이 날짜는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명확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때요? 얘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솔직히 긴가민가해. 그러다 보면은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어제 찍었던 영상 한 번만 인증하고 시작을 할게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어제 제 영상입니다. 3월 20일자 김유나 영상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찍었던 내용이 스크립트로 자동으로 이제 자막이 생성이 되는데 초반에 볼게요. 초반에 이거 떨어지는 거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2%가 빠졌어. 완전히 추세가 꺾여 있는 상태였죠. 자, 그런데 이거 이유도 없이 그냥 종목들이 시장 영향 때문에 다 빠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식으로 매번 하락이 가속화될 때마다 누군가가 담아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에 대한 증거로 제가 분봉 보여드렸습니다. 어제 분봉 잠깐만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어제 분봉이 여기죠. 20일자. 자, 20일자 분봉 보게 되면은 조금만 키울게요. 자, 여기서부터 20일입니다. 자, 20일 스타트예요. 20일 스타트. 여기. 자, 여기서부터 스타트인데 어때요? 조정 당시 거래량 어때요? 없죠. 근데 이 바닥 구간에서 갑자기 미친 듯이 누군가가 사주기 시작을 했어. 그쵸? 그러면서 반등이 나왔고 또 횡보하는 구간에는 거래량 없는 하락이 나오다가 우리 여기서 다시금 막판에 장 끝나기 직전에 누군가가 꼬리 달고 마감을 했단 말이야. 이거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담았다는 거잖아. 싸다고 생각을 해서 담은 건데 이 누군가가 과연 개인일 수가 있을까요? 없어요. 우리 개인들 어때? 아이고, 젬백스 이제 여기가 고점이었나 보다. 조금만 떨어지면 손절하기 바빠. 그래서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풀었어요. 이게 보게 되면은 우리 개인들은 손절하기 바쁜 구간이에요. 근데 우리 세력들은 어때요? 아무런 이유 없이 이렇게 빠져주면은 thank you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개인들을 털면서 지들은 싸게 잡고, 그리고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올라갈 땐 어때요? 긍정적인 이슈 딱 뿌리면서 사게끔 유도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오늘 브리핑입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젬백스 이렇게 핑퐁식으로 올렸다 내렸다 반복해 나가면서 개인들 손절할 때는 이런 구간에서 팔게 놔둬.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어때요? 이슈도 나왔겠다. 사는 사람이 또 얼마나 많겠어? 이런 걸 유도하고 있는 중이라고요.
자, 그래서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고가권에서 좀 떨어진다 싶어서 변동성이 큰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이 내 잔고를 보고 매도를 하고 싶은 거지 사실상 지금 당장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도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오늘 이렇게 좋은 이슈가 나왔을 때랑 어제 이렇게 아무런 이슈 없었을 때 주가가 떨어질 때랑 상황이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임상에 대해서 뭐 바뀐 게 뭐 하루 이틀 만에 뭐가 있겠어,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 매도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팔 필요가 없고 얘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들도 물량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심지어 우리 방 분들은요, 젬백스에 대해서 이 세력들의 물량이 나오고 지금 재매수까지 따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급락 타이밍 맞춰서 재매수 타이밍 잡겠고, 기존에 보유하셨던 분들은 어때요? 이제 소탐대실 하지 말고 절반 정도 매도한 다음에 분할 매도 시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분할 매도 타이밍도 제가 잡아드릴 거고, 물론 젬백스가 지금 상황이 어떤지로 기술적 말고 우리가 이 재료 측면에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재료 하나하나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치료 목적 승인된 것까지 제가 확인시켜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제까지는 제가 쫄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린 게 어제도 샀잖아. 아까 분봉 보셨듯이 이 밑에 33,700원에서 왜 담았겠어요? 얘네가 이 밑에다가 갖다가 처박아서 3만원 밑에서 팔으려고? 아니죠. 당연히 위에서 팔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어제까지는 제가 저 여기 고가 갔을 때 매도 못했어요. 어떡해요? 하시는 분들에게 쫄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제부터는 세력들도 이렇게 반등을 좀 이렇게 좀 대차게 만들어내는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들 물량을 정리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분할 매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적으로 나도 이런 준비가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젬백스 혹은 입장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는 소통방 링크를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이 방에서는 브리핑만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요. 따로 많은 분들 소통하시면서 인증까지 하고 있는 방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 미라클 팀방 입장하시면 제가 젬백스 신호 여기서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나 이렇게 젬백스 신호도 받고 매일같이 급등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이미 많은 분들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장하셔서 편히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잊지 마시라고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정 보고 대응해야 된다고 했어요. 지금 당장 뭐 여기서나 여기서나 오를 때 내릴 때 바뀌는 게 없기 때문에 자, 매도하는 사유가 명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뭘 보고 대응해? 이슈를 막 찾아봐. 네이버, 유튜브 열심히 찾아봤는데 찾아봤자 뭐밖에 더 나와요? 뭐 치매 임상 긍정적으로 하고 있다. BW 뭐 9회차 선납이 100억이 나왔다. 뭐 이런 얘기밖에 안 나와요. 즉 명확하게 일정을 보고 대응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번에 일정을 이해하시게 되면요. 이 일정이 앞으로 2026년까지 4번 이상이 남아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 일정만 잘 이해하면 정말 이 한 종목으로 우리가 고수익으로 계속해서 발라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 진짜 이거 제대로 먹어보고 싶다. 나는 오늘 이 김유나 영상을 처음 본다. 이 BW 일정 아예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영상만 한번 끝까지 제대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원래대로라면요, 가장 근접한 일정이 제가 3월 21일자 오늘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이 매도해야 되는 디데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약속대로 분할 매도 시작하셔야 됩니다. 절반 매도 하셔야 됩니다. 사인 드렸어요. 왜냐면 오늘부터는 세력들의 물량이 진짜로 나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긴장을 하셔야 되고 월요일날 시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긴장 조심을 어떤 식으로 해야 돼요? 우리가 공시 보면서 대응해야 됩니다. 공시가 나올 거고 이미 나와 있는 것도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바빠요. 지금 막 긍정적인 이슈 보고 막 내가 희망으로 돌릴 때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 이슈는 나도 알고 쟤도 알고 옆집 사람도 알고 세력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다 선반영이 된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그 정도의 내용입니다. 자, 근데 이걸 보고 대응하려고 하면은 뭐 얻어 걸려서 수익이 날 수는 있겠지만 맞는 방법은 아니에요. 대신에 우리 공시에는 정답이 너무 적나라하고 쉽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야? 내가 이걸 볼 줄을 몰라. 공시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파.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다 써먹을 수 있게끔 제가 설명드릴 건데, 막 공시 얘기하면 벌써부터 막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 공시 볼 줄 아예 모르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아무것도 모르셔도 됩니다. 오늘 제 영상은요, 정말 초등학생, 중학생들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딱 5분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다 같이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고 이 공시에다가 신주인수권부 쳐볼게요. 자, 그럼 뭐가 나와요? 막 9회차, 11회차, 10회차, 10회차, 뭐 9회차, 뭐 8회차, 7회차 정정공시 막 짜르르르르 나오죠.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보는 건 뭐예요? 최근에 나온 이 9회차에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 납입 100억이 잘 됐다. 이 정도 지금 신경 쓰고 있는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요, 이 윗구간에 없어요. 최근에 이제 진행되고 있는 사채들에 대해서는 납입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만 보면 되고, 오히려 우리가 이 밑에 예전에 나온 이 공시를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2024년 3월 22일에 나왔던 이 7회차 공시를 봐야 돼요. 자, 그래서 7회차 공시 왜 봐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클릭해봐. 자, 그럼 클릭을 했더니 아, 내용이 너무 많아요. 그쵸? 이거 뭘 봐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거 뭔 소린지도 모르겠어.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 젬백스뿐만 아니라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꼭 아셔야 되고 정말 잘 써먹을 수 있는 이 내용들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젬백스 같은 급등하는 종목들을 이제 매매를 하게 되다 보면은 한 번씩은 꼭 겪게 되는 그런 공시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신주인수권부 사채 정말 쉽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란 말 그대로 우리가 돈을 빌려줄 때 쓰는 사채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돈을 빌리게 되면은 사채를 쓰게 되면은 만기에 원금하고 원래 이자를 받고 끝내죠. 그런데 이게 앞에 신주인수권 부사채 앞에 이게 붙었잖아. 이러면은 방법이 두 가지가 되는 거예요. 원금하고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기도 한 그런 채권이라는 말입니다. 신주 인수 권리. 자, 그러면 이게 있으면 뭐가 이득이 되는데? 자, 얘네가 이 사채 계약을 할 때 애초에 이제 약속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나중에 너가 돈 빌려주면은 우리 주식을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가격에 정해진 수량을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줄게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네가 나중에 주가를 봤을 때 마음에 들면은 주식을 인수를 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라 라는 식으로 돈을 빌려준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 공시를 볼 때 중요한 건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수량이 얼마인지, 자, 그리고 이 기간이 얼마인지. 이 사채가 한 뭐 5, 6년 정도 되는 것도 있고 10년 되는 것도 있고 한데 이 5년 내내 너네가 바꾸고 싶을 때 바꿔 이게 아니라 이 5년 중에 1, 2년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으로 미리 정해놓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수량도 나중에 주가를 보니까 더 많이 이제 바꾸고 싶어. 이거를 이제 맘대로 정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정해놓는 거예요. 이 가격도 마찬가지. 뭐 돈 빌려주는 주가하고 비슷합니다. 돈 빌려주는 그 시기의 주가. 근데 어때요? 젬백스가 많이 올랐잖아. 미친 듯이 올랐잖아. 약속한 가격이 당연히 낮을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한 10,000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수량이 한 주면 걱정 안 해도 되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뭐 100만 주라면 걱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얘네가 10,000원에 나는 10,000주를 바꿔먹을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는데 내가 만약에 내가 돈 빌려준 사람이라면 원금하고 이자 받고 만기에 나갈까요? 아니죠. 이거를 10,000원에 이 10,000주를 바꿔가지고 당장 4배 차익을 팔아먹고 남죠. 그래서 이 내용을 보셔야 된다는 거고, 내용을 보니까 어때요? 자, 우리 7회차 주식 총수 대비 무려 3.58%에 육박합니다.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주식수로 봤을 때 146만 주 적지 않아요. 많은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내가 주식으로 바꿔먹을 수 있는 기간을 봤더니 어때요? 신경을 써야겠죠. 3월 25일 며칠 안 남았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3월 25일부터 2027년 2월 25일 안에 언젠가 바꿔먹으면 되는 건데, 보통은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오른 경우에는요, 팔고 나갑니다. 근데 얘가 그래서 얼마에 이제 바꿔먹을 수 있는지 가격, 행사가액을 봤더니 또 얼마야? 12,000원이야. 지금 팔면은 정확히 한 3배 이상 수익이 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버리셔야 돼요. 얘네가 그냥 만기까지 들고 가지 않을까라는 이런 희망은 버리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만기가 얼마예요? 자, 만기 이자율이 3%예요. 이거 3% 받고 기다리겠냐고. 안 기다리죠. 2027년 3월 25일까지 기다려도 이자 3%의 원금인데 당연히 안 하죠. 그리고 심지어 별도의 이자 지급기일은 없는 것으로 한다. 애초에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권 발행을 결정한 애들은요, 이 젬백스 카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이 시기에 이게 나올 것도 미리 알고 계약을 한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자를 다 포기하고 이런 계약을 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도 물량은 나온다고 봐야 돼요. 자, 대신에 이 세력들이 지금 가장 원하고 얘네가 조종하려는 게 뭘까요? 지금 얘네가 팔 수 있는 시점이 이제 3월 25일이면 2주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 이 2주 동안 최대한 주가를 유지시키면서 올리려고 할 겁니다. 급락을 시키다가도 어떻게든 지들 팔 수 있는 날짜에 맞춰서 올리려고 할 거예요. 그래야지만 지네가 기다린 만큼 이 146만 주를 최대한 비싸게 팔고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매매 전략을 짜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3월 25일 전, 이 전에 이 근접했을 때 매도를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된다. 우리가 3월 25일 최대한 근접했을 때 고가 매도를 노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막 초반에 제가 20일이라는 날짜도 있고 25일이라는 날짜도 막 종토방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토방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 날짜가 왜 나왔을까? 자, 이렇게 BW부터 시작해서 아니면은 뭐 CB 전환사채 그리고 뭐 보호예수 내가 언제부터 팔 수 있습니다라는 게 정해져 있는 애들은요, 권리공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이 권리공매도가 언제부터? 이 거래일 전부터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캘린더를 보게 되면은 자, 25일에서 이 거래일 전이면 언제예요? 21일부터 얘네는 팔 수가 있는 거야. 즉, 이 물량이 정말 21일부터 나올 수가 있는데 전환사채랑은 좀 다른 게 뭐냐면요. 얘네가 이 신주 상장을 한다는 공시를 또 내줘요. 권리를 행사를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볼게요. 공시에 이제 전체로 돌리고 BW 치면 나오나? BW 행사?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우리 BW 이제 신주 인수로 바꿔먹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대놓고 이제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추가 상장에 대한 공시가 나와요. 그러니까 얘네가 행사를 하게 되면은 이 주식이 다시금 걔네 잔고로 입고가 돼야겠죠. 그래서 이 잔고로 입금이 되는 게 언제야? 이렇게 날짜로 써져 있어요. 상장일로. 상장일 기준 이거래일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준일을요, 이제 안전하게 마지노선으로 21일부터 얘네가 진짜 팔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21일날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뭐 세력들도 당연히 시장 눈치 봐요. 오늘같이 시장 그지 같은데 막 굳이 이날 막 행사해가지고 그럴 일은 없겠죠. 그래서 권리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3월 25일부터인 것은 맞지만 당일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다 파악을 해가지고 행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막 확인하고 해야 되는데 사실상 이게 어려울 수밖에 없어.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대응을 좀 해드린다는 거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늘도 장경진이라는 분이 후기를 올려주셨어요. 장경진님이 저도 많은 도움 받고 있고 이곳에 들어온 지 한 달가량 된 것 같은데 벌써 털린 금액의 3분의 1 복구했습니다. 자, 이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기를 남겨주시고 있어요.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프로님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부터 시작해서 오늘도 수익 매도 진행을 했죠.
자, 메가터치도 오늘 4.18%, 뭐 2.78%, 3% 이제 진행했고 신규 종목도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무료로 종목 받고 젬백스 타점도 정확하게 받아서 수익 정말 제대로, 이거 신주인수권으로 고수익 제대로 발라먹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젬백스 남겨주시면 돼요. 우리가 이 종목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거 신주인수권 BW 물량 146만 주를 굳이 맞으면서 들고 갈 필요가 없어요. 대신에 이건 있겠죠. 146만 주가 나왔을 때 급락이 나오면은 얘가 펀더멘탈이 나빠져서 나오는 급락이 아니라 말 그대로 세력의 차익 실현으로 일시적으로 나온 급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거를 기회로 잡아가시게 되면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사채 일정 잘 보고 여러분들이 이 세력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 것도 파악해서 최대한 고가 매도 대응해 놓고 막 146만 주 나와가지고 남들 우왕좌왕하면서 손절할 때 이거를 저가 매수 기회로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해를 하신 분들은요, 이제 뭘 해야 돼요? 고가 매도를 분별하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아, 이걸 어떻게 알아 하실 텐데 다행히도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BW 막 CB 물량 뭐 추가 상장 이런 애들이 끼는 판에는요, 항상 제3의 세력이 깨요. 제3의 세력. 자, 그런데 얘네들이 매도할 때 나타나는 시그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시그널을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 소통방에서는 싹 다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아, 저 그냥 젬백스 돈 받고 이거 해주시면 안 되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유료방 운영을 안 해요. 100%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막 유료일까 봐 걱정해서 문자를 안 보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신에 저도 이걸 그냥 시간 남아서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이제 유튜브 채널 성장이 되면은 유튜브에서 광고 붙여주죠. 여러분들 막 5초, 10초 막 기다리고 이걸로 저도 먹고 살기 때문에 제 채널이 잘 되고 여러분들도 수익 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 방 입장에서 타점 받고 매일같이 이렇게 좀 수익 나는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 공짜입니다. 입장하셔서 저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인증샷도 많이 남겨주시고 수익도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 이게 하루 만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3월 7일 금요일자였죠. 이거 오늘이었고, 자, 이게 넘기다 보면 브리핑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삼성공조, 현대공업, 사이버원 다 우리 방에서 진행했던 종목이에요. 현대공업 이렇게 인증샷 많은 분들 올려주시고 있기 때문에 나도 입장에서 수익 나는 종목 받고 젬백스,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잘 잡아서 정말 잘 발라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젬백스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 일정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쉽지 않을 겁니다. 윗구간에 있기도 하고 지금이 어떤 구간이에요? 월봉상 엄청난 저항 구간에 이제 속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야. 자, 우리 2023년, 2013년, 2014년, 2015년에 여기서 엄청 난리가 났을 때 여기 물려있던 사람, 여기 물려있던 사람, 그리고 2020년에 한 번 더 있었지. 2020년에 물려있던 사람이 이 세 가지 트리오로 이제 묶여 있어가지고 몇 년 동안이나 와, 내 평단 오기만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드글드글대는 그런 구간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물려있다가 드디어 내 평균 단가에 왔다. 마음이 어떨까요? 이게 실패를 하고 성공을 하고 상관없이 그냥 팔아먹고 싶지 않을까? 그냥 여기는 내 본전 왔다 팔아야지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란 말이야. 그래서 계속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긴장하고 고가 매도 타점을 한번 잡고 욕심 부릴 게 아니라 재매수 타점을 더 잘 잡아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인데, 이 윗구간이다 보니까 변동성이 하루에도 뭐 7, 8% 그냥 8, 9%, 9%, 10%가 나오죠. 그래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거 막 BW 물량 이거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왜냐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나와요. 이 BW 물량이. 자, 우리 7월에도 있고 7월에도 또 있고 8, 9회차 또 있고 10회차, 11회차도 앞으로 몇 달 뒤로 계속 나올 거예요. 이걸 계속 상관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잘 이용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만 이 일정 신경 안 쓰고 매매를 하게 되면은 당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나도 이거 그냥 좀 편하게 누가 일정 맞춰서 좀 매매 신호 주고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게 되면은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M83이라는 종목으로 이제 수익 매도가 나왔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이거 우리 다 며칠 전에 진행했던 종목들이에요. 입장하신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고 있고, 그쵸? 이분도 이제 동양철관 똑같이 매도하셨고 휴스텍, 퍼스텍도 같이 매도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매수 사는 거, 매도 파는 거 신호를 잡아드릴 겁니다. 이제 매수 신호를 보려고 좀 보고 있는데 ICTK도 매도하시고 이렇게 자, 매수 사는 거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신호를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젬백스도 마찬가지로 우리 일단 팔아야 됩니다 말씀드리고 다시금 이렇게 재매수 사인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거 고가 매도 하고 나서 재매수 타이밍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좀 수익 나는 종목 매매하면서 완벽한 재매수 타점에 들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위 상단 배너에 있는 010-7660-3753 번호로 젬백스 하나씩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당연히 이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아이고, 만약에 또 문자 주면은 막 가입 요구하거나 막 돈 달라고 그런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이걸 하는 이유는 딱 명확해요. 제가 미라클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열심히 영상을 막 찍고 있었는데 이게 말로만 이렇게 수익 내드리고 있고요, 종목 드리고 있고 해도 믿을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직접 이렇게 소통방까지 저희 미라클 팀 채널에서 다 같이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면 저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직접 볼 수가 있잖아요. 이거는 뭐 어떻게 뭐 조작도 안 되는 건데, 그쵸? 그래서 오늘 4개 익절 감사합니다. 동양철관도 이렇게 해드리고, 그쵸?
오직 저희 구독자님들만 제가 초대를 해드리고 있어서 이제 아무나 이제 들어올 수 없고 인증이 되어야 들어올 수 있는 방이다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은 저에게 이제 문자 주신 분들 싹 다 링크 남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이 잘 되면은 저는 알아서 광고비로 먹고 삽니다. 그래서 나도 좀 이 채널에 도움이 되고 대신에 이렇게 무료 종목도 많이 받고 수익도 많이 나고 싶다, 젬백스 기가 막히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부담스럽게 느끼실 필요 없이 문자 주시면 저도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의 이런 적극 참여 제 채널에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좀 실시간 소통방 링크 전달해드리고 젬백스 매수 매도 타점 또 기가 막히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좀 문의를 주셨던 이 실시간 소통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2월 24일자 매수 신호 나갔죠. 삼성공조 9시 37분에 16,250원 전후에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진입을 하시고 나서 오늘 어떻게 끝났죠? 17,570원 기분 좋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전일 매수 사인 드렸던 우리 뭐 현대공업까지도 수익권 이제 매도로 좀 진행을 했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진행을 좀 해주시고 계신데 이 방은 당연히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입장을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딱 이걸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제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보게 되면요, 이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저에게 이제 문자가 갈 수 있는 번호가 딱 찍혀서 나와요. 당연히 모바일 전용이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접속을 하시고 텔레그램 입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혹시 이 링크가 안 떠요, 뭐 아니면은 인터넷 연결이 안 돼 있는 핸드폰이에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 010-7660 이 위에 있는 3753 번호로 여러분들 입장, 네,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전달해드리고 수락을 눌러드릴 겁니다. 예전에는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게끔 좀 편하게 링크를 오픈해놓고 있었는데 이제 오히려 제 브리핑을 좀 따라하고 의도적으로 신고를 하는 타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잘 운영하고 있던 방이 터져서 결국에 여러분들이 불편해지고 저도 되게 한 땀 한 땀 만들어둔 자료나 이런 신호에 대한 부분이 싹 다 날아가니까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말 지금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분들만 입장하시기를 제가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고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여기 말씀을 드렸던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 또는 이 010-7660-3753 번호로 입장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 전달해드리고 수락을 눌러드릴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고 보시다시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성공자로 좀 깔끔하게 상한가 수익 안겨드렸기 때문에 내일부터라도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 바로바로 받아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좀 이런 식으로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이렉트 간편문자 보내기 혹은 7660-3753 번호로 입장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더 부자 되실 수 있도록 더 좋은 분석과 매수매도 타점 준비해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